어제 재료상에서
커피를 두 손에서
제가 드릴 게 없어요.
뭔 소리예요?
이거 귀엽다. 어때?
그거 그 큰 거 있지 않아요, 우리?
없어.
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귀여운데?
응, 귀엽다. 아, 귀여워. 이거 한번 사주세요. 너무 귀엽다. 아, 근데 이거밖에 없네.
안 보여, 뭐야?
멍멍이. 아니요.
넌 고양이 키우는 애가 왜 멍멍이사?
제가 머니야 듣지마 기준 막아줄래? 저 원래 강아지 파요.
아, 진짜?
<laughs>
충격과 공포인데?
아, 공포까지 해요?
귀여운 것 좀 사자, 귀여운 거.
네, 이런 거 사고. 달 좀 사야겠다. 달 3개만 사고.
달을 좋아하는구나?
아니요, 좋아하진 않는데.
아, 배고파.
뭐 먹고 갈까요?
근데 이거 처음 보는. 이번에 아이즈미 팀장님이 물물 교환하자고 핸드밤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3개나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때 릴리향 핸드크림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고객님들을 많이 발랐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인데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말씀드렸더니 이번에는 밤 타입으로 보내주셨어요. 이게 핸드크림? 이게 핸드밤. 용량은 훨씬 크고 이게 냄새가 진짜 좋더라고요. 전 릴리 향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이게 핸드크림. 약간 이렇게 해서 발랐을 때 텍스처가 얘가 훨씬 더 묽고 좀 더 꾸덕꾸덕한 느낌. 저는 두 가지 다 수분 되게 많고 발랐을 때 끈적이는 느낌이 별로 없어서 핸드크림 바르면은 저는 좀 끈적해서 싫어했었는데 이 제품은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저희 본비트랑 물물 교환하기로 했어요. <laughs> 어제 재료상에서 썰어온 재료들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저는 이거 풀 팁은 카누팁 보통 많이 사용해서 이거 카누 콘팁 제일 좋아하거든요. 좀 슬림하게 나와서 이걸로 풀 팁 연장 많이 하는데 이 카누팁 같은 경우는 개별 포장이다 보니까 하나씩 그거 하기 힘들잖아요. 사이즈 재기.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아예 하나로 이렇게 횟수 이렇게 딱딱딱 재서 할 수 있는 거 있길래 사와봤어요. 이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하프팁. 하프팁인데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건 아닌데 좀 더 단단해 보여서 한번 사와봤어요. 하프팁으로도 연장하면 되게 수월하게 빨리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어제 재료상이 들어갔는데 20분 후에 마감이라 그래서 실장님이랑 엄청 급하게 사왔는데 이번에는 좀 파츠들 위주로 사와봤거든요. 그래서 있는 재료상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가면은 이렇게 예쁜 애들을 득템해서 온답니다. 요것도 예쁘죠? 작은 진주 하트도 사오고 이게 인터넷에서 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전 눈으로 보고 직접 사이즈 보고 사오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건 실장님 픽. 어제도 이만큼이나 샀어. 그리고 항상 많이 쓰는 그라데이션 스티커들. 그리고 이거는 좀 아트 만들 때 잘 쓰려고 한번 같이 사와봤어요. 이렇게 스티커는 요 정도 종류고 파츠는 한번 제가 하나씩 다 해가지고 뭐뭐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지수는 요거 크리 다이아 8mm, 그리고 이거 저희 실장님 픽 귀여운 곰돌이, 그리고 리본 다이아 크리 10mm, 다이아 크리. 아, 이거는 약간 저희가 블랙 소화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사와봤어요. 그리고 작은 리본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예뻐가지고 다음 달 아트 만들어 보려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하트, 이거는 유리 파츠로 풀 스톤 할 때 작은 애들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사와봤고, 그리고 검정 색깔 보트, 약간 오로라 빛나는 이런 하트도 사왔고요. 그리고 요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골라가지고 이거랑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아침 얘로 정했어요.
응?
벌써?
아니, 아니. 다른 손이요.
아, 손이 두 개라서 행복해요.
<laughs> 네네.
릴리가 백합 아니야?
백합 몰라요. 릴리. 좋아. 이거 얼마예요?
그지? 아니 그리고 얼마냐고? 모르겠어.
How much is it? 이거 좋다.
를 인터넷으로
손님 놀이 해야겠네, 이걸로.
실장.
저도 유튜버 지인 한 명씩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태어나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예쁘다. 뭔가 패키지가 예쁜데? 이번에 궁금해서 리포로제를 사봤어요. 이거는 top gel. 뭔가 통으로 된 top gel들이 오버레이 겸용으로 쓰기가 좋아가지고 사봤는데 점도가 어떨까? 이따가 한 번에.
당황.
<laughs> 이거는 베이스 젤이에요. 베이스. 패키지가 무슨 화장품 같아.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나 뭐 샀어? <laughs> 아! 이거 그거다. 글리터. 글리터인데 잔잔한 글리터. 패키지가 깔끔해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 칠할 수 있는 몰드도 같이 주시고 신상 올릴 수 있는 top이 non-wipe top이네요. 사용하기 좀 편할 것 같은데? 점도가 좀 thick한 편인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점도가 이거는 베이스 젤. 브러쉬가 같이 팔아서 같이 사보려다가 안 샀는데 다음번에 한번 사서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베이스 젤. 베이스 젤이 점도가 좀 더 묽네요. 이 정도 제형이 저는 딱 쓰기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통젤로 되어 있는 베이스 젤들은 이런 브러쉬 타입으로 베이스를 바르기 때문에 밀착도 잘 되고 이거 한 번에 포름을 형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이거 바바라 거. 바바라 6호 사용하고 있어요. 오버레이용. 아, 자석 젤이긴 한데 자석이 따로 들어있진 않네요. 보통 패키지에 <laughs> 자석이 하나쯤 들어있던데 아쉬워. 이게 되게 실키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석 젤이 너무 반짝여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사봤어요. 오! 오! 이렇게 놓고 얘들 잘 보일 것 같은데? 오, 예쁘다. 이렇게 놓을까? 자선으로. 아니면은 그냥 전체 발색해. 전체 발색. 근데 사선으로 해놔야 고객님들이 좀 더 잘 보시더라고요.
진짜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 몰라. 이제 위에 거 골라봐. 자, 골라봐 하나씩.
어떡해.
뚜껑 열어봐. 어떤 게 있는지 몰라.
열어봐 주세요. 헉, 진짜.
예쁘다.
오, 예쁘다. 딱 내 거 골랐어.
니가 니 골랐어?
완전
아, 진짜 고객님? 이거 저 이렇게 막 주셔도 돼요?
응. 아, 그럼 내가 이거는 누구 거니?
이거 우리 실장님.
에이, 그렇구나. 이야, 우리 얘가 보는 눈이 있어.
이거. 왜 그러세요?
얘가 보는 눈이 있어.
제일 비싼 거 골랐어요?
제일 비싼 거 골랐어.
제일 비싼 거. 야, 역시 감사해요.
아하하. 응? 이쁘게 끼워.
아니, 이거, 와.
이거 이쁘게 끼워. 이거 빼봐.
진짜 감사해요.
빼봐. 이것도 빼.
손주면으로
제가 드릴 게 없어요.
아이고, 뭔 소리야. 내가 이제 해주고 싶어서 해줄 거지. 이거 빼? 껴.
감사합니다.
얼른 껴.
잘 끼게요.
응. 잘 끼고.
망가지는 거 아니겠지? 망가질 수도 있겠다.
바뀌었다, 바뀌었어.
아, 다시 다시.
오늘 또 다시야.
편집 편집.
NG, NG.
와우.
따라라따 짠.
예쁘다.
예쁘죠?
농협은행.
<laughs> 너네 표정을 짓고 싶다.
예쁘다.
예쁘죠? 예쁘죠?
아, 예쁘시네요.
고객님.
고객님.
예뻐해 주시잖아.
그녀의 깊은 생각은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얘들아?
이것도 예쁘다 진짜.
어디?
안녕.
감사합니다.
예쁘죠?
그러니까 애기여서 나갈 일이 많진 않을 것 같아. 이런 것도 예쁘긴 한데.